어, 이 번.
이 번.
자, 영상 보는 친구들은 어, 요거 프린트 푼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됩니다. 몇 번?
이 번?
이 번? 오케이, 이 번. 자, 일단 여기 원이 하나 있고 사분원이죠. 다섯 개 반지름이 이렇게 일자리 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뭐가 하나 있어? y는 e의 x제곱 빼기 일 이렇게 있죠. 자, 근데 어, 여기 점 하나를 찍어요. 뭐라고? P. P는 그러면 이렇게 이었을 때 이 각도가 뭐니까? 세타니까 좌표를 뭐라고 쓰고 시작할 수 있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맞아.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라고 쓰는 게 가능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일로 뭘 그어? 가로로 평행한 선. 그래서 이 점을 뭐라고 한다? Q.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또 수직으로 내렸을 때 어, 차례대로 T랑 R이라고 하겠대. 그랬을 때 누구의 넓이? 어, 오티알인가요? 맞니? 어, 오티알.
맞아요.
요 삼각형의 어, 넓이 구하면 뭐 문제는 거의 끝나겠네요. 자, 그럼 Q의 좌표는 뭐가 될까? 누구랑 Y좌표가 똑같아?
P랑
어, P랑 Y좌표는 무조건 똑같아. 근데 Q가 어디 위에 있으니까?
R
여기 위에 있으니까 Y에다가 사인 세타 넣어가지고 계산을 해보시면 뭐가 나와요?
ln 사인 세타 플러스 일.
엘엔의 맞아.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뭐 이쯤 나올 겁니다.
음.
됐지? 왜냐면 e의 x제곱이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러면 저절로 누구의 좌표는? R의 좌표 이자 오알의 길이가 되겠죠? 어, 그 친구는 ln 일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 어, 좌표는 R의 좌표는 다음과 같이 나오겠네. 그러면 알티는 어떻게 된다고? 오알에다가 그냥 뭐 곱하면 돼요? 탄젠트? 뭐 세타 곱해버리시면 됩니다.
음.
편하게 편하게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결국 넓이 에스티는 S세타구나. S세타는 이분의 일에 밑변 오알이죠? 엘엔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알티, 알티는 탄젠트 세타 한번 곱해주시고 그 다음에 엘엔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되겠다. 이 친구를 뭐로 나누래요? 세타 세제곱으로 나누라고 한 것 같아. 이렇게.
저거 왜 두 번 곱해줘요?
어? 두 번 곱해지냐고요? 왜?
어, 아, 그러니까, 아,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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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돼. 자, 그런데 이때 ln 밑에 필요한 건 뭐예요? ln 일 플러스 사인 세타가 나와 있으니까 제 맘대로 여기다가 사인 세타를 한 번, 두 번 곱해주죠. 그 다음 여기도 한 번, 두 번 곱해줍니다.
음. 아,
그러면 이 친구는 얼마?
일,
어, 일이죠? 왜냐면 세타가 영으로 가면 사인 세타도 영으로 가니까 이거 일로 볼 수 있고, 얘도 뭐로 볼 수 있어요?
일,
일로 볼 수 있고, 여기 세타 얘랑 한번 계산하면 일, 얘랑 한번 계산해도 일, 얘랑 계산해도 일.
아,
그래서 결국 얘는 어디로 갈 거다?
일,
어, 이분의 일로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또 몇 번?
삼 번.
삼 번?
아, 그 로그 이가 ln.
음, 삼 번. 어, 삼 번도 뭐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그래프 자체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y는 이의 x제곱이야. 이렇게 y는 어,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일. 그리고 나서 여기 y축이 하나 있어서 교점을 각각 구해야 되는 상황이네요. 근데 여기가 C, 여기가 A, 여기가 B입니다. 차례대로 좌표를 다 구해보도록 하죠. A는 뭐가 나오죠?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인가요?
네.
B는요? 영 콤마
A 마이너스
A
어, A 마이너스 일,
A예요? A구나.
마이너스
네.
어, A 마이너스 일. C는요? 교점 구해야 되잖아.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풀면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은 뭐가 나와요?
A, A,
A
A가 나와요. 혹은 뭐 이의 x제곱 곱하기 이라고 써도 되겠지. 어쨌든 x를 풀면 뭐가 나온다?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일인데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겠죠?
로그 A 마이너스 일. 네.
됐지? 그래서 로그 이의 이분의 a 콤마 대입하시면 무조건 이분의 a가 나와요. 여기까지 맞죠? 쉽게 여기다 대입했어요. 자, 그럼 에이씨분의 비씨였나요? 아, 에이씨 빼기. 아, 기울기 에이씨의 기울기 빼기 비씨의 기울기네요. 에이씨의 기울기 구하시면 로그 이의 이분의 a 분의 이분의 a 빼기 이게 에이씨의 기울기 빼기 비씨의 기울기는 여기서 이거 빼면 어, 뭐 남아요?
어, 음수죠. 일 마이너스 일.
어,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친구의 뭘 구해라? 아, a가 이 뿔로 갈 때 극한 구해라. 그럼 얘는 잘 보세요. 이분의 일을 그냥 여기다 아, 할 필요 없네. A 빼기 이가 나오고 분모는 로그 이에 이분의 a가 나오는데 limit a가 어디로 가고 있다?
이.
어, 이 뿔로 가고 있죠?
맞지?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일을 뭐라고 치환해보면?
T요.
T라고 치환해보면 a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할게요.
네.
그럼 요거 영 뿔, 여기 t, 여기는 로그 이에 a가 뭐라고?
이 플 A는 이 플러스 T.
어, 이 플러스 t죠?
플러스
그러니까 일 플러스 이분의 t쯤 나오네요. 그럼 뭐 끝났죠? 어, 이거 t로 그냥 어, 나눠서 계산해 주시면 분모는 어디로 가요?
아,
ln 이 분의
네, 네,
어, 이분의 일 나오죠?
네.
분의 일이니까 답은 이 ln 이가 되겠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몇 번?
음.
나머지 괜찮았어? 넘어가도 돼? 얘들아 오 번 안 헷갈렸니? 오 번?
이건 열심히 놔두고.
음, 했더니 됐어?
네.
음. 넘어가도 돼 진짜?
네.
어?
네.
자, 그럼 이제 알피엠 푸세요.
음.
알피엠도 어려운 거 몇 개 골라서 풀까?
또요? 아, 네. 그러면,
심심하잖아.
다 좋아요?
아, 저희는 안 심심.
어, 곧 있으면 쉬는 시간이니까 지금 풀던 거 마저 푸시고
네.
제가 골라드리는 거 삼 교시에 풀고 마무리 지읍시다.
네.
어차피 보니까 너네 질문도 많이 안 하니까 그냥 수업 시간에 어려운 거 다 풀어버리자. 쉬운 건 거의 질문 없잖아.
쉬운 거 질문하면 안 되나요?
해도 되지.
해도, 해도 되죠?
네, 당연히 되죠. 모르는 거 배우려고 학원 다니는 건데.
삼백사십 원.
저 정도 풀면 뭐 그진 다 풀이 아닐까 싶긴 한데.
이거 어려운 게 없어.
왜 이러세요?
아, 왜냐면 니네 뭐 모의고사 풀리고 났더니 뭐 그 정도 수준의 문제는 없지.
네, 저희 너무 과대평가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과대평가인데.
아니야, 잘할 수 있잖아.
좀 부담 주지 마세요.
아이, 뭐 너네도 이거 한 문제 일 분씩이면 풀잖아.
<laughs>
그치?
아니, 아니, 저희는
인정?
아, 역공이에요?
아니잖아요.
<laughs> 얘들아, 이거 숙제 양이 많지는 않지?
네, 얘는 괜찮아.
괜찮지?
네, 그렇죠.
정규가 빡센 거지.
그치. 정규는 하도 많이 나가니까.
아, 정말.
잠깐 쉬었다 하시죠.